누가복음 4장 5절에서 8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네 것이 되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지난 시간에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첫 번째 시간이었다면 오늘은 이어서 두 번째 같이 하나님의 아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난주 말씀에서 마귀는 예수님의 배고픔을 이용해서 아들에게 주어진 권세로 이 돌들을 떡으로 만들어 먹으라, 그런 시험을 주었습니다. 이 시험의 목적은 예수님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공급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의심하도록 하기 위함이라 제가 말씀을 드렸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귀의 시험 앞에서 참 아들됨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 예수님은 그 시험을 통과하면서 우리에게 낱낱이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아들됨은 어떤 사람이냐? 그 사람은 떡으로만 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사람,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마귀가 그러지요. 하나님 믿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며 살면 떡이 나오냐 밥이 나오냐 그렇게 묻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먹을 것을 입을 것을 공급해 주신다. 오늘 우리에게 이런 믿음 가지고 마귀가 시험할 때에 하나님이 나를 공급해 주신다는 이 믿음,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신다는 이 믿음, 이 믿음 가지고 마귀의 유혹을 이겨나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귀의 두 번째 오늘 시험인데 예수님을 이끌고 이 마귀가 올라갔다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4장 8절에 보면 이 마귀가 예수님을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갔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지극히 높은 산이 어디냐? 이스라엘에 가면 바로 여리고에 있는 시험산, 그 산이다 이야기를 보통 하죠. 여리고라고 하는 이 도시는 휴양 도시죠. 엘리사의 샘물이 계속 솟아납니다. 그래서 여리고 전역으로 그 물길이 퍼져나가죠. 대추 야자나무라고 불려지는 종려나무들이 그 도시를 가득히 채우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종려나무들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런 종려나무들과 그 다음에 또 이 헤롯이라고 하는 이 임금이 그곳에 겨울 궁전을 지어놓고 그곳에서 휴양을 보내는 그런 자리가 바로 여리고란 도시죠.
많은 문물들이 들어옵니다. 상거래가 있어서 새로운 문물들이 끊임없이 들어오는 곳, 그것이 바로 여리고입니다. 부유한 도시, 멋진 저택들과 신문물들이 끊임없이 밀려 들어오는 곳, 이 여리고, 이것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바로 그 시험산에 마귀가 예수님을 데리고 올라가서 보여주는 거죠. 얼마나 아름다우냐, 얼마나 화려하냐, 얼마나 멋지냐. 그렇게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 더 나아가 오늘 마귀는 본문에 보면 순식간에 천하만국을 펼쳐서 보여주면서 이렇게 또 이야기합니다. 이 모든 권위와 영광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 여러분, 남편이 부인에게 백화점에 데리고 가서 일반 이렇게 옷 있는 이런 전시된 샵에 아무 옷이나 고르세요 이렇게 이야기해도 부인들 아마 되게 기뻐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데 명품관에 데리고 가서 무엇이든 원하는 대로 다 가져라 이렇게 이야기하면 여러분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남편들에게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부인들이 돈을 모아서 남편에게 차를 사주려고 돈을 알뜰살뜰 저금을 해서 모았습니다. 그래서 현대나 기아나 이런 데 데리고 가서 그곳에 차를 여보 하나 고르세요 이렇게 이야기해도 참 기쁠 텐데, BMW나 벤츠나 아주 최신형 옵션이 장착된 그런 가게에 가서 여러분 아무 차나 고르세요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우리 황 집사님 Thank you죠. 예, 얼마나 기쁘겠어요. 예. 여러분, 이런 거와 똑같은 비교예요. 여리고만 바라보아도 얼마나 화려하고 멋진지 모릅니다. 그런데 마귀가 여리고만이 아니라 천하만국의 좋은 것을 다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다 주겠다. 이 모든 영광을 누리게 해주겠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중요한 단어 하나가 있는데 천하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천하. 천하만국 할 때 이 천하라고 하는 이 단어는 여러분 마태복음에 오늘 똑같은 시험이 나오는데 마태복음에 기록된 이 천하와 누가복음에 기록된 천하는 헬라어로 보면 단어가 다른 단어가 쓰여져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이 단어는 코스모스라는 단어로 쓰여져 있어요. 여러분 영어의 코스모스 하면 우주 그러거든요. 이 피조된 모든 세계, 그것을 코스모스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천하는 다른 단어입니다. 오이쿠메네라고 하는 헬라어가 쓰여져 있는데 이 오이쿠메네라고 하는 이 헬라어 천하라는 단어는 우리 앞에 한 장만 좀 넘겨보시면 누가복음 2장 1절 한번 볼까요? 누가복음 2장 1절 한번 보세요.
누가복음 2장 1절을 성경을 좀 넘겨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그 다음 뭐라고 합니까? 천하로 다 호적하라 했다. 그죠? 여기에 나오는 이 천하라는 단어가 바로 조금 전에 읽었던 본문에 나오는 천하만국, 그 천하와 똑같은 오이쿠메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이 당시에 로마의 식민 지배를 받고 있었지 않습니까? 오늘 이 마귀가 예수님에게 보여준 것은 뭐냐면 로마의 식민 지배 아래 있는, 로마의 통치 아래 있는 모든 로마의 제국에 있는 도시들을 말하는 거예요. 로마의 황제가 가장 높은 사람이죠. 로마의 황제보다 더 많은 영광을 누리고 있는 사람이 그 당시에 아무도 없습니다. 이 마귀는 예수님에게 지금 여리고만이 아니라 로마의 황제가 다스리고 있는 로마 제국의 이 모든 이 도시들 보여주면서 이 도시들의 영광을 네가 다 누릴 수 있다. 네가 이 모든 도시들을 다스리는 임금이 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솔깃한 제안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입장에서는 이 제안을 받아들일 수 없는 한 가지 조건이 달려 있었어요. 그것이 7절에 보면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이라는 조건입니다. 마귀가 예수님에게 말합니다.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이 모든 것을 내가 주겠다는 거죠. 절하다는 이 단어가 원어에 보면 예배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마귀에게 절한다는 것은 마귀를 예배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마귀는 예수님에게 안목의 정욕, 곧 바라봄의 욕망을 부추겨가지고 그 눈에 보이는 이 모든 것들을 움켜쥐려고 하게 해서 결국은 하나님을 배반하도록 만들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얼마나 화려하게 세상이 멋지고 즐기고 그럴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사단은 오늘도 우리를 그렇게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수많은 것들을 누려라 이렇게 말합니다. 숭배해라고 말합니다. 너희가 원하는 부귀영화, 너희의 성공, 그것을 붙잡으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그것을 누릴 수 있도록 해주겠다고 마귀는 우리의 마음에 이 욕망을 부추깁니다. 여러분, 예수님 만약에 마귀에게 절을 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랬을 때 정말 마귀로부터 천하만국의 모든 영광을 얻을 수가 있었을까? 여러분, 있었을 것 같습니까? 예수님은 요한복음 8장 44절에서 이 마귀를 이야기할 때 거짓말쟁이, 거짓의 아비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마귀는 6절에서 이런 이야기를 예수님께 하고 있는데 6절 말씀을 가만히 한번 우리 다시 한번 보시길 바래요. 4장 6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너에게 주리라. 이것은 그 다음에 보니까 뭐라고 했죠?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넘겨주었다. 누가 누구에게 넘겨준 겁니까? 하나님이 마귀 자신에게 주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마귀는 거짓말쟁입니다. 성경 어디에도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권위와 영광을, 왕됨의 자리를 마귀에게 주었다고 하는 성경의 기록은 없는 거예요. 또 만약에 설사 이런 모든 것을 넘겨받았다 할지라도 마귀가 과연 예수님에게 주었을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줄 것도 없을 뿐만 아니라 그가 줄 것이 있다고 할지라도 마귀는 거짓말쟁이기 때문에 결코 예수님에게 주지 않았을 것이라는 거죠. 창세기 3장에 뱀이 하와를 유혹했을 때 창세기 3장 5절에서 이런 약속을 아담에게 하고 있는데, 우리 주보의 뒷면에 기록된 성경 구절들을 보시면서 같이 한번 눈으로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3장 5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아멘. 마귀가 이렇게 약속하고 있는데, 뱀이 약속하고 있는데 7절 말씀에 뭐라고, 어떤 결과가 이루어집니까? 읽어봅니다. 시작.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분명히 뱀은 하나님과 같은 삶을 살게 될 것을 약속했는데 선악과를 먹고 나니까 그들의 눈이 밝아지긴 했지만 그러나 그들의 삶은 수치와 그리고 부끄러움과 치욕의 삶으로 떨어지게 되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이처럼 우리에게 영광을 약속하지만 그러나 그 결과는 참담한 결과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자본주의의 꽃이 여러분 뭐죠? 광고죠, 광고. 자본주의의 꽃이 광고인데 상품을 선전하기 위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그런 환상적인 면만을 사람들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고 제품을 사도록 하는 거죠. 예전에 보았던 한 광고 중에 기억이 나는 것은 고급 포도주를 광고하는 광고인데, 화려한 연회장에서 눈이 부실 만큼 아름다운 여인이 이 보라색 와인을 마시면서 브라운관 밖을 향하여 윙크를 보내는 거예요. 그 광고를 보는 순간 사람들이 뭘 생각하겠어요? 아, 나도 저 와인을 마시면 저렇게 아름다운 여인을 만날 수 있겠구나. 저런 아름다운 여인으로부터 내가 프로포즈를 받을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광고의 효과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마귀의 방법인데, 마귀는 우리 눈앞에 환상적인 것을 펼쳐놓고 자기를 섬기면 영광스러운 삶, 축복 있는 삶, 내일 있는 삶, 행복한 삶이 가능하다고 우리에게 유혹합니다. 하지만 마귀가 준 제안을 받아들이게 되면 우리의 삶은 결코 그런 삶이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예수님에게 이 세상 모든 권세와 영광을 자신이 줄 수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지만 성경은 분명하게 이 모든 것을 줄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빌립보서 우리 2장 9절 11절 말씀을 함께 주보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여러분, 예수님을 왕되게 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을 왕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도 예수님 뭐라고 했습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왕됨의 권세, 그 지위는 오직 하나님밖에 줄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 왕됨의 권세와 영광이 어떻게, 어떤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에게 주어지느냐 하면 빌립보서 2장 6절 이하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리고 그 다음 절, 아까 읽었던 방금 7절에 뭐라고 시작하죠? 7절 뭐라고 시작합니까? 이름으로 그러잖아요. 방금 읽었던 9절 말씀에 뭐라고 하죠? 이름으로 그러잖아요. 이름으로. 9절 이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예수님에게 왕됨의 이 권세, 왕됨의 자리를 주실 때 반드시 통과해야 될 하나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게 뭐냐면 십자가의 길을 가는 거예요. 십자가의 길. 이 십자가의 길을 가야만 죄인된 인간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구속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신 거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고 예수님의 사명입니다. 근데 마귀가 지금 예수님을 유혹하고 있는 것은 어떤 내용이냐면 십자가의 길을 가지 못하게 하기 위한 것이죠. 마귀가 보여주는 이 안목의 정욕, 바라봄의 정욕을 통해서 지금 네가 손쉬운 방법으로 왕이 될 수 있는데 왜 구태여 어렵게 십자가의 길을 가려고 하느냐고 지금 유혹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게 십자가의 길을 통과해야만 영광의 자리에 오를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마귀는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 구태여 그 길로 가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생애 속에 끊임없이 마귀는 이 유혹을 합니다. 마지막 십자가를 지기 전날 밤에도 마귀는 예수님에게 왜 아직도 기회가 있는데 십자가의 길을 가려고 하느냐, 그 길을 가지 말라고 이야기하죠. 십자가 위에 달렸을 때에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진짜 왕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한번 내려와 봐라, 너를 구원해 봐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숱하게 마귀는 예수님에게 왜 구태여 고생하며 영광을 얻는 길을 가려고 하느냐, 내가 너에게 다 준다고 하는데.
그냥 너가 받아 누리면 되는데 십자가의 길을 가지 마라, 그렇게 유혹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마귀는 우리에게 똑같이 유혹합니다. 세상의 수많은 화려한 것들, 온갖 좋은 것들 우리에게 펼쳐 보여주면서 부귀영화의 삶을 살라고 부추깁니다. 그런 것들을 쫓아가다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연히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사랑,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 그런 것들이 식어지게 되어져 있는 겁니다. 세상의 것들이 얼마나 화려하고 좋은데 그거 사랑하다 보면 하나님 사랑의 마음이 자연히 작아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근데 마귀가 보여주는 이런 세상의 화려한 것들을 여러분 얻기 위해서는 한 가지 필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돈이지요. 돈이 없으면 아무리 보여주는 이 수많은 것들을 우리가 누리려고 해도 부귀영화의 삶을 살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돈을 쫓아가도록 마귀는 유혹합니다. 사람들 마음속에 돈을 사랑하는 마음을 심어주어서 그 돈만 있으면 마귀가 보여준 이 화려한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누릴 수 있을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부추기죠. 근데 이 돈을 섬기며 살아가게 되면 그것이 곧 마귀가 좋아하는 일일 뿐만 아니라 그 자체로 마귀를 예배하는 삶, 마귀를 섬기는 삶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예수님 말씀인데 여기 섬기다라고 한 단어는 예배하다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마귀가 오늘 우리에게 나타나가지고 나를 섬겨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나를 예배하라 이렇게 말하지 않죠. 마귀는 오늘 교묘하게 우리 마음속에 세상의 화려한 것들을 쫓아가는 마음을 부추기고 그리고 그것을 얻기 위해서 돈을 사랑하는 마음을 심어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돈을 쫓아가게 되면 그것 자체가 곧 마귀를 섬기는 일이 되고 마귀를 예배하는 일이 된다고 오늘 예수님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돈을 섬기는 삶, 돈을 쫓아가는 삶, 그것은 마귀를 예배하는 삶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모여서 나누면 나눌수록 좋은 것이 은혜에 대한 이야기들입니다. 셀 모임 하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나누고 말씀 가운데 주신 은혜를 나누는 것, 그것이 셀 모임의 목적이죠. 셀 모임은 성경 공부 시간이 아닙니다. 우리 셀 리더들은 잘 들었어요. 셀 모임 시간에 사람들에게 성경 공부 가르치듯이 가르치는 시간이 아니에요. 셀 모임 시간은 셀원들이 한 주간 동안 하나님 앞에서 누렸던 은혜들, 한 주간 동안 살면서 세상에서 지치고 힘들었던 그 삶을 함께 나누면서 위로받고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셀 모임 시간입니다. 그 셀 모임 시간에 가장 말을 적게 해야 될 사람이 누구죠? 셀 리더가 가장 적게 해야 돼요.
셀원들이 말을 해야 돼요. 셀리더의 책임은 셀원들이 나눔에 있어서 배제되지 않도록 공평하게 잘 나눌 수 있도록 시간을 안배해 주는 것, 그것이 셀리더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근데 셀 모임에서 나누면 안 되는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뭐냐 하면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느냐, 이런 이야기 하면 안 됩니다. 셀 모임 시간에는 세상에 돈 버는 이야기 나누면 안 돼요. 그거 주의해야 합니다. 마귀는 틈만 나면 우리 머릿속에 돈, 돈, 돈 그렇게 합니다. 돈 많이 벌어서 폼나게 살고 싶게 만듭니다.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차 타고 자녀들 좋은 곳 입히고 먹이고 그리고 좋은 양질의 비싼 교육을 시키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알아야 하는 것은 우리가 돈을 많이 묵상하는 것 자체가 마귀를 예배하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아, 이 돈 묵상하는 것이 별로 좋은 것이 아니구나 생각해야 돼요. 물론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나라 일들을 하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돈을 묵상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 어떤 거 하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마귀가 보여주는 저 화려한 저 세상을 바라보면서 우리 안에 있는 이 안목의 정욕을 마귀가 부추겨서 네 눈에 보이는 그것들을 취하라고 하는 거죠. 부귀영화의 삶을 쫓아가라는 겁니다. 네 앞에 펼쳐진 저 성공의 삶을 쫓아가라는 겁니다. 그것을 위해서 너가 돈을 묵상하라는 거죠. 그것을 위해서 돈을 묵상하고 어떻게 하면 돈을 벌까 생각하며 산다면 그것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 아니라 그게 마귀를 예배하는 삶이라는 것을 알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때로는 돈을 묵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사업을 잘해서 돈을 벌 것인가, 여러분 생각할 수 있죠. 그러나 마귀가 유혹하는 안목의 정욕을 쫓아가면서 어떻게 하면 돈을 벌까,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만약에 이 마귀가 원하는 것처럼 세상의 부유함과 화려함과 그런 것들을 항상 마음속에 묵상하고 살았다면 마귀의 유혹을 덥석 물었겠죠. 그런데 예수님이 항상 묵상하고 산 것은 뭐였죠? 말씀이었어요. 예수님의 마음속에 항상 묵상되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귀가 유혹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에 있기 때문에 이 유혹을 말씀으로 물리쳐 이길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꿈을 쫓고 환상을 쫓아가고 그런 분들이 가끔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을 통해 보여주시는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뜻을 가장 확실하게 알고 발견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는 거예요. 기록된 말씀입니다. 오늘 여기에 기록된 이 말씀이 신명기 6장 13절에 나오는 말씀을 예수님께서도 인용하셔서 하신 말씀이란 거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렇게 분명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됨이 누구냐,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냐, 이걸 보여주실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은 세상의 이런 화려함과 세상의 부귀영화와 세상의 수많은 성공신화가 있지만 하나님의 아들은 마귀가 보여주는 그것을 쫓아가면서 돈, 돈, 돈 하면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은 비록 그런 어떤 세상적 부귀영화를 누리지 못할 수도 있어요. 때로는 가난할 수도 있어요. 첫 번째 유혹에서는 때로는 배고플 수도 있어요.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괴로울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고 그런 가난과 배고픔 속에서도 마귀가 뜻하는 바대로 내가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이 뜻하는 바대로 내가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아들됨의 모습이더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 속에 이런 모습들이 주어지기를 성령님께 기도하는 그런 한 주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마귀의 아들과 하나님의 아들에는 이처럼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마귀의 아들은 안목의 정욕을 따라 세상의 여러 가지 부귀영화를 얻기 위해서 돈을 섬김으로 마귀를 예배하지만, 하나님의 아들들은 현재 그의 삶이 비록 소유에 있어서 넉넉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이 주실 미래의 영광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묵묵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함으로써 예배하는 삶을 삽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라는 것이죠. 교회 와서 오늘 말씀을 듣는 것, 우리가 함께 찬양하며 하나님 예배하는 것, 이거 하나님 예배하는 것이지만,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예배하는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순종하심으로써 온 우주 만물의 임금이 되셔서 모든 영광을 얻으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이 가신 이 아들의 길을 따라 말씀에 순종하여 가심으로 마귀가 주는 영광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영광을, 복된 영광을 누리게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축복합시다. 아들의 길을 갑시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마귀는 우리에게 수많은 화려한 세상의 것들을 보여주면서 그것들을 쫓아가라고, 그래서 돈을 쫓아가라고 우리를 오늘도 부추기고 유혹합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은 그 길을 가지 아니하고 예수님께서 가셨던 길을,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며 하나님이 뜻하신 자리에 항상 머무는 삶을 저희들이 추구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시고 마귀가 유혹하는 여러 가지 유혹의 길을 쫓아가지 아니하도록 성령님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저희들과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